자, 오늘은 기도 마지막 시간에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말을 한번 배워볼게요. 예수님은 저번 시간에 뭐라고 했죠? Jesus. 여러분 따라해보세요. 발음. Jesus. Jesus. 그렇죠. 예수님은 Jesus죠. 이름은 우리 알죠? Name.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으로는 어떻게 할까요? 이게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틀리는데요. In Jesus' nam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한번 따라해 볼게요. In Jesus' name. 다시 한번 빨리. In Jesus' name. 다시요. In Jesus' name. 그 다음에 아멘은 영어로 우리 영어, 미국식 영어 발음이니까 Amen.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는 In Jesus' name, Amen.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In Jesus' name, Amen. 따라해보세요. In Jesus' name, Amen. 네, 잘하셨습니다. God bless you all. See you later. Bye.